안녕하세요. 편한 아이티 리뷰 더신자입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기대가 되는 스마트폰 하면 떠올릴 수 있는 것은 여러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기대가 되는 것 중 갤럭시 폴드 투가 빠질 수가 없겠죠. 이천이십 년 삼 분기에 출시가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출시가 몇 달 남지 않았는데요. 그럼에도 상세 스펙이 많이 유출되고 있지 않았었는데 이번에 상당히 믿을만한 이야기가 들려왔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에는 놀라운 정보들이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갤럭시 폴드의 후속작 갤럭시 폴드 투를 기다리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물론 저 또한 갤럭시 폴드 투를 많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번에 갤럭시 폴드 투에 대한 상세 스펙이 유출되었습니다. 이번 정보를 유출한 로스 영은 Display Supply Chain Consultant 디에스씨씨 창립자이며 디스플레이 시장 분석 전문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믿을만한 유출 정보라는 이야기죠. 먼저 갤럭시 폴드 투의 내부 디스플레이 정보부터 살펴보면 칠 점 오구 인치의 화면 크기를 가지고 해상도는 이천이백십삼, 천육백팔십구, 삼백칠십이 피피아이입니다. 기존 갤럭시 폴드 원은 칠 점 삼 인치, 이천백오십이, 천오백삼십육, 삼백육십이 피피아이였으므로 화면이 약 영 점 삼 인치 정도 커진 것이죠. 그리고 여기에 백이십 헤르츠 화면 주사율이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 시리즈에 들어가서 굉장히 부드러운 화면을 보여줬죠. 이번 갤럭시 폴드 투에 백이십 헤르츠 화면 주사율이 지원된다면 굉장히 만족스러운 화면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엘티피오 backplane 기술을 사용한 화면이 탑재됩니다. 기존 대부분의 모바일 기기에는 엘티피에스 기술을 사용하고 있는데 엘티피오는 여기에 oxide 티에프티를 결합해 저전력이라는 장점을 더하는 기술이죠. 현재 엘티피오 기술을 적용한 모바일 기기는 애플워치가 있습니다. 이전부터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이천이십 년 양산 목표로 스마트폰용 엘티피오 기술을 개발한다고 했으니 시기가 딱 맞아 떨어지네요. 약 칠 점 육 인치라는 대화면에 엘티피오 backplane, 백이십 헤르츠 화면 주사율까지 상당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추가로 유티지가 탑재되는데 이는 당연히 이전보다 개선된 유티지이고 이전 유티지에도 커버 필름이 붙여 있었듯이 이번에도 동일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변경된 점은 이전과는 더 나은 내구성을 보여줄 것이라 하네요. 게다가 갤럭시 폴드 투에 S펜을 지원하느냐 마느냐 굉장히 정보가 갈리는데 여기서는 S펜이 존재하며 태블릿 사용 경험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마치 펜이 달린 태블릿을 사용하는 것과 비슷하다는 이야기죠. 만약 이 말대로 갤럭시 폴드 투에 S펜을 지원한다면 정말 올해로는 최고의 시나리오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유티지를 탑재하기 때문에 내부에는 punch hole 카메라가 탑재됩니다. 그리고 갤럭시 폴드 원에서 조금 아쉽다고 평가되는 외부 디스플레이, 이 부분도 많은 변경점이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화면 크기는 육 점 이삼 인치, 해상도는 이천이백육십칠, 팔백십구, 화면 주사율은 육십 헤르츠, 그리고 역시 punch hole 카메라가 탑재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존 갤럭시 폴드 원은 사 점 육 인치, 천육백팔십, 칠백이십의 디스플레이를 탑재했는데 갤럭시 폴드 원의 크기에 비해 화면 크기가 작았고 화면 비율은 세로로 굉장히 길었습니다. 이번에 나온 정보를 본다면 해상도가 이천이백육십칠, 팔백십구로 갤럭시 폴드 원보다도 더 세로로 긴 비율을 가지고 있으며 육 점 이삼 인치라는 것을 볼 때 이처럼 외부를 거의 다 채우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갤럭시 폴드 원에서 개선되었으면 하는 점으로 많이 이야기되던 내부 노치, 외부 디스플레이 확대, 화면 주사율, 유티지까지 사실상 이렇게 출시가 된다면 거의 모든 점이 개선이 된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만 S펜의 여부는 정보가 많이 갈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봐야겠네요. 그리고 이 정보를 유출한 로스 형은 다음 주에 카메라, 가격, 출시일 등 다양한 정보가 추가 유출될 것이라 밝혔습니다. 얼마 전에도 곧 갤럭시 폴드 투에 부품 생산이 들어갈 것이고 곧 양산이 된다고 알려졌기 때문에 확실히 정보가 쏟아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네요. 갤럭시 폴드 투 기대가 되지 않을 수가 없는 스펙인데 그 스펙만큼 가격이 얼마가 될지도 상당히 궁금해지는 부분입니다. 더 재밌고 더 유익하고 편안한 영상들이 계속 업로드될 예정이니까요. 구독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